나는 먹비가 아니잖아. 나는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고 먹는 거를 전문적으로 하는 비제이. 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, 박가린입니다. 오늘의 먹방은 여러분들 백암왕 순댓국 시켰고요. 오늘 비가 와가지고 좀 날씨가 추워진 관계로 순댓국과 여기 김치 있고요, 여기 깍두기 있고요, 여기 다대기 있습니다. 다대기, 새우젓 있고 모든 순대 이렇게 시켜봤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일단 다대기 좀 풀게요, 여러분들. 좀 약간 매, 매콤하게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다대기랑 새우젓 좀 풀게요. 어? 흥분하지 말고 오늘은 좀 잘 먹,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다대기 더 넣어야 되겠네요. 다대기를 확 풀어가지고 새우젓도 더 넣어야 되나? 음, 새우젓이 부족하네. 음, 잘 먹겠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요거부터 먹게, 자, 새우젓에 찍어 볼게요. 음, 또 들깨를, 술이 들깨. 들깨를 좋아해요. 들깨 좀 많이 넣을게요. 왜? 아, 아, 내가 술이 들깨해서 지금 물음표 하시는 거예요? 아, 죄송해요, 여러분. 뭐든지 저는 팍팍 넣는 게 좋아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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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대기 찍어 먹어보자. 순대를. 음! 무슨 맛이냐, 여러분 아는 맛. 다대기 덜, 덜 풀었네, 밑에. 음, 간 먹어볼게요. 간을 소금에 찍어갖고. 음, 간 맛있어. 음. 밥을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무 이렇게.
아, 수능 잘 보셨어요, 여러분들? 수능 끝나면 비제이 창업이 늘어날 것 같다고? 고삼 수능생 여러분들, 혹시나 여캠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호락호락하지 않아요. 수능 망했어요, 저는. 무용까지 됐지만 제가 영어 육 등급 나온 거 얘기하지 말라고. 아니 왜 얘기해, 밥 먹는데. 영어 육 등급 나와도 뭐 밥만 잘 먹구만. 저를 보고 힘내세요, 여러분. 영어 육 등급 나왔어요. 중요한 건 영어 공부를 했는데 육 등급 나왔어요. <laughs> 지문 읽다가 시간 나왔어요. <laughs> 지문이 겁나 길더라고요. 깍두기 진짜 맛있다. 와, 맛있다 여기. 체인점인 것 같은데. 새우젓 찍어 먹어야지. 음, 난 간 진짜 좋은데. 이게 근데 진짜 간인가요? 간을 먹으면 간이 좋아지나? 이렇게 새우젓갈에 푹 찍어갖고 이렇게 하고. 와, 레알 맛있다. 와, 아, 여기 깍두기 진짜 맛있다. 그런데 포장 맞다 그러시네요. 사람들이 제 먹방 좋아가지고 샀어요. 음. 깍두기가 달아. 엄청. 예, 저는 국밥 정도 다 좋아해요. 설렁탕, 갈비탕, 순댓국. 또 뭐 있지? 도가니탕, 곰국. 여기다가 이렇게 탁 해갖고 새우젓갈 탁 올려갖고 이렇게 해갖고 먹으면 하, 감기를 이겨낼 수 있지.
이거지. 이래갖고 봐봐요, 여러분. 음, 성실하다고요? 저는 뭐 방송을 항상 하던 사람이니까 이렇게 사람이 뭐, 뭐든 잘 먹어야지 복이 들어온다니까. 세상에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인데 다. 응? 아, 유튜브 댓글 중에 그런 거 있더라. 오빠 얘는 무슨 레스토랑에서 파스타에 스테이크 썰게 생겨갖고 왜 이렇게 한식이냐 이런 거 잘 먹냐고. 손으로 막 잘 뜯어먹는다고. 근데 파스타 별로 안 좋아해요, 여러분. 저 한식 좋아하고 난 김치 맛있으면 다 좋아해. 닭발 먹을까 오돌뼈 먹을까 고민 중이라고? 아, 닭발에 국물 닭발에 오돌뼈 주먹밥이지. 왜 그거 고민하나? 그 고민할 상황도 아닌데. 나 먹방 하시는 분들 나 좀 불러줬으면 좋겠어. 먹방 하시는 분들 먹는 거 진짜 다 맛있어 보여. 진짜 다 맛있는지 먹어보게. 어? 나는 먹비가 아니잖아. 나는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고 먹는 거를 전문적으로 하는 그지. 음, 맛있다. 약간 부산 아지매 국밥이랑 제가 자주 가는 순댓국밥이랑 다른 맛이네요. 순대는 거기서 거긴 것 같은데. 나는 찹쌀 순대랑 그냥 순대랑 좀 다른 것 같은데? 그리고 좀 쫀득쫀득하고 더 맛있는 순대가 있어요. 음. 이거 맛있는데 뭐든 순대? 이게 살 안 찌냐고요? 살이 안 찌는 게 어딨어요, 여러분. 이거는 음식물 먹으면 분해를 해줘가지고. 효소 이름 알려줘요. 제 공구할 때 사세요. 다음 달 초나 이번 달 말에 공구할게요.
음? 음. 효소 잘 먹고 있어요. 처음에 적응하기 힘들었어요. 근데 먹으니까 계속 괜찮죠? 마지막 한 입. 적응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. 그쵸? 맛있다니까. 음. 다 먹었다. 순대국밥 언제부터 좋아했냐고? 어릴 때부터 좋아했는데? 음. 다 먹었습니다, 여러분.